어, 일단 이 칠 장은 정상과 비정상을 어떻게 우리가 구분할 건가에 대한 기준에 대한 얘기가 좀 먼저 나오고요. 그리고 비정상이라는 게 뭔지, 비정상에 대한 그 정의나 개념, 그리고 그 이제 그 정신건강을 바라보는 접근별로 비정상의 원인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게 되는데, 우리 그 아마 첫 번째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그 정신건강의 개요 공부하면서 네 가지 관점에서 정신건강을 바라본다고 했었죠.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게 생물학적인 생물적 관점이고, 두 번째가 심리적 관점인데, 여기서 이제 원인을 생물적 관점이랑 심리적 관점으로 어, 나눠가지고 좀 살펴보게 됩니다. 음, 일단 수업의 목표는 정상과 비정상이라는 것을 구분하는 기준에 대해서 좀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렇죠? 우리가 평상시에서도 조금 특별하거나 특이한 행동을 하는 친구들에게, 사람들에게 너 비정상이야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죠? 도대체 정상이라는 것과 비정상이라는 걸 구분할 수는 있는 건지, 구분을 한다면 어떻게 구분해야 되는 건지, 그렇죠? 특히 이제 정신건강의 관점에서 이런 거를 좀 살, 어, 이해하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비정상이라는 거를 거에 대해서 우리가 왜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그게 이제 비정상과 적응과의 관계를 이해해야 되는 건데, 적응이라는 거는 인간이 주어진 삶에서 어, 자신의 역할을 충분히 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아가는 거를 적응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비정상과 이 적응 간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런 거를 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비정상을 초래하는 원인들에 대해서도 이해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신건강 측면에서 왜 사람이 저렇게 되는가, 이거를 이제 설명한 것들인데, 각 이론마다 설명하고 있는 것들이 약간 상이한데, 뭐 각각에 대해서 어, 그 차이점을 좀 구분하고 기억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심리학에서 인간 행동을 설명하는 다양한 관점들에 대해서 이해한다. 그래서 비정상이나 정신병리가 발병하는 원인에 대해서 심리학의 주요 이론별로 우리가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를 공부하게 되는데, 단순히 어, 왜 비정상이 되는지에 대한 원인뿐 아니라 각 이론에서 얘기하고 있는 여러 가지 개념들, 그렇죠? 인간관이라던가, 그다음에 각 이론에서 주장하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공부하게 되는데, 어, 각 이론별로 어, 설명하고 있는 주요 개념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기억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매번 하는 얘기지만 이런 그 공부를 통해서 어, 나는 어떤지, 그쵸? 이런 이론들을 자신에게도 좀 대입해보고 나는 어떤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것도 중요한 수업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일단 수업의 주요 내용을 정리한 걸 보면 뭐 다르다 틀리다는 국어적으로 우리가 다른 의미라는 거를 잘 알고 있는데 뭐 일상에서 많이 혼용해서 쓰고 있죠. 혼동, 혼, 혼용이라기보단 혼돈해서 잘 모르는 상태에서 잘못 쓰고 있는 경우가 종종 있고, 방송에서 인터뷰하는 거 봐도 유명인들도 이런 거를 어, 혼동해서 쓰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다르다라는 거랑 틀린 거는 완전히 다른 얘기죠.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는 거지. 다르다라는 것과 틀린 거는 완전히 틀린 얘기죠. 이렇게 얘기하면 잘못 쓴 거고, 그렇죠? 어, 다르다라는 거는 different고 틀리다라는 거는 wrong이니까, 그렇죠? 영어로 보면. 그래서 어쨌거나 다르다라는 거는 긍정적 혹은 부정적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 그렇죠? 너는 우리랑 뭔가 달라. 이렇게 얘기할 때 이게 긍정적일 수도 있죠. 굉장히 창의적이고 뭐 수재의 냄새가 나. 어? 공부도 굉장히 잘하고 그러면 우리가 다르다라고 하지만 그건 긍정의 의미인 거고, 그다음에 어, 그 다문화 상담에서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이 그런 걸로 피해를 보고 이제 힘들어서 오는 상담이 오는 경우가 있는데, 너는 이제 피부색이 다르거나, 그렇죠? 이러면 넌 우리랑 달라. 이럴 땐 이제 부정의 의미인 거죠. 그래서 특히 이 부정적인 경우, 다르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경우가 꼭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죠? 뭔가 피해를, 이 다르다라는 것 때문에 피해를 받을 수도 있고, 또 다르다라는 것 때문에 생활에서 부적응적이 되면서 이렇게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비정상적인 상태라는 거는 부적응을 일으키는 중요한 원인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 생각, 감정, 경험들이 뭔가 남들과 다른 상태로 부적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 학생이 학교 생활 성실하게 안 하고, 못, 안 하거나 못 하고, 그렇죠? 직장인이 회사에서 회사 생활 제대로 못하고 성과를 못 내고 이러면은 비정상이라고 한, 하는 거죠. 그리고 인간의 이런 그 병리적인, 정신병리적인 부분을 다루는 심리학의 분야가 임상심리학과 이상심리학이라는 분야인데, 어, 이상심리학은 아무래도 약간 기초심리학 쪽으로 이런 인간의 정신병리에 대해서, 비정상에 대해서 학문적으로 연구를 하는 어, 분야가 되고, 이런 것들을 적용한 거, 실제 적용한 게 임상심리학 분야가 되겠죠. 그래서 임상심리학 같은 경우는 단순히 어, 비정상을 뭐 진단하, 찾아내는 것뿐만 아니라 비정상에 대한 어떤 이론적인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거를 실제 활용해서 실, 그 사람들을, 비정상적인, 부적응적인 사람들을 만나서 어떻게, 어, 어떤 증상들이 있고 어떻게 진단하고 그리고 어떻게 치료할 건가, 이런 쪽에 이제 관심을 갖고 실제로 적용하게 되는 분야가 되겠죠.
자, 첫 번째로 정상과 비정상을 구분하는 기준입니다. 우리가 정상과 비정상을 무엇으로 구분하는가, 그렇죠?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되는데, 정상과 비정상을 잘 구분할 수 있어야, 그렇죠? 쉽게 얘기하면 정상적인 사람을 엄한 사람을 잡지 않을 수 있고, 그렇죠? 비정상인데 정상이라고 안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어떻게 보면 불행하게도 절대적인 기준은 존재하지 않아요. 정상과 비정상을 구분하는 거는. 그래서 이 기준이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고, 그렇죠? 또 내지는 어, 우리라는 이 뭐 인간 그룹이라 그래야 되나? 우리와 얼마나 다른지, 그리고 다른 사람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뭐 이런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는 있지만 절대적인 기준은 존재하지 않다. 그래서 이후에 이제 얘기하는 여러 가지 기준들을 혼용해서 복합적으로 고려해서 사용하게 되더라. 이런 거고요. 첫 번째는 통계적 기준이에요. 가장 어떻게 보면 뭐 객관적인 기준이라고 할 수도 있고 정상과 비정상을 구분하는 대표적인 방법인데, 통계적 기준이다 보니까 당연히 평균, 표준 편차, 분산 이런 거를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죠. 범위. 전체는 어떻게 생겼고, 이게 이제 분산이라는 거고, 분포. 그리고 이 전체에 대한 평균값은 어디고, 그렇죠? 그리고 이 분포가 어떻게 벌어지고 있는지, 이런 게 이제 표준 편차라는 건데, 우리 교재 그 이백오십구 페이지에 보면 은정이 사례 같은 경우를 보면, 사례를 좀 읽어보면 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초등학교 이 학년이고, 지금 현재 초등학교 이 학년이고 출산 과정에서 별다른 문제가 없이 태어났다. 그러니까 어린아이들한테서 이런 부적응적이거나 정신병리나 비정상적인 모습이 보이면 출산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는지도 먼저 좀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내용에 보면 출산 과정에서 별다른 문제가 없다고 태어났고, 다만 또래에 비해 걷, 걷기나, 어, 말하기가 좀 늦는다. 어, 발달이 조금 늦는 상태네요. 그리고 꽤 늦은 편이었다라고 지금 우리 교재에 나와 있고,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거치면서 어머니는 선생님으로부터 은정이가 산만하고, 산만하고 또래와의 싸움도 잘하고, 그쵸? 이런 문제가 있다라는 걸 자주 들었다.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겠거니 생각하며 초등학교에 입학시켰는데, 초등학교에 들어가서도 수업 시간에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학업 진도를 전혀 따라가지 못하며 초등학교 이 학년이 현재도 글을 읽거나 쓰지 못한다. 요즘은 뭐 보통은 글, 한글 띄는 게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다 떼잖아요. 근데 이게 아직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도 이게 안 된다 그러고, 그 다음에 은정이와 대화를 해본 사람은 누구나 은정이가 상대의 질문과 상관없이 동문서답하는 경우가 많으며 또래 아이들에 비해서 어휘력이 매우 부족하다라는 점을 느낀다. 매체에서 에이디에이치디 이에 대한 글을 읽은 어머니가 은정이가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닐까 하며 소아정신과를 내원하였다. 한국 웩슬러 아동지능검사 K-리스크라 그러는데 지금은 사까지 나왔고요. 이게 하여튼 여기 검사에서 지능지수가 육십으로 나왔고 사회 성숙도 수준은 육십칠이었다. 일단 에이디에이치디가 굉장히 의심되는 증상들을 보이고 있고, 그쵸? 근데 우리가 지금 정상이냐 비정상이냐에 대한 기준에서 통계적 기준을 공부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통계적 기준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아이큐죠. 아이큐와 사회 성숙도인데 일단 아이큐가 육십이래요. 이 지금 은정이가. 그러면 아이큐 육십이 정상이냐 비정상이냐를 알기 위해서는 평균이 얼마냐를 알 필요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아이큐의 평균은 백이에요. 이 표준화된 지능검사 K-리스크라는 거에서 평균을 백이 되게끔 이 검사지를 만드는 거거든요. 조작을 해서. 그래서 평균은 백이고 표준 편차는 십오로 이렇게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우리 심리검사는 평균이 얼마, 표준 편차가 십이나 십오 이런 식으로 기준이 다 있고, 그 기준에 따라서 이제 이 표준 편차 바깥으로 벗어나면 비정상이라고 보는 거. 이게 이제 통계적 기준이죠. 그러니까 지금 아이큐를 기준으로 보면 평균이 백인데 이 표준 편차는 삼십이잖아요. 그러면 위아래로 백삼십, 칠십, 여기는 우리가 정상으로 본다는 거고, 요 바깥으로 나가면 비정상인데 지금 은정이 같은 경우는, 어, 아이큐가 육십이기 때문에, 그쵸? 이 표준 편차 바깥에 있어서 비정상이라고 본다라는 거예요. 비정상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쵸? 지금 아이큐 그 육십 정도면 정신지체? 굉장히 그 아이, 그 이 지능이 인지적 수준이 발달하지 않은 수준으로 굉장히 어, 비정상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표준 편차 바깥에 있으면은 우리가 비정상으로 보는데, 이 표준 편차를 기준으로 우리가 삼는 이유는 이제 우리가 정규분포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되는데, 아이고, 이 그림이 좀 잘 안 됐다. 이게 정규분포도라고 하면 보통 평균이 가운데 있고, 지금 아이큐 평균이 백이란 소리인데, 일 표준 편차 시그마라고 표시하고 이 표준 편차, 여기까지 이 표준 편차, 마이너스 일 표준 편차, 마이너스 이 표준 편차. 그러니까 이 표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표준 편차 안에 있으면 전체 구십오 퍼센트가 이 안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양쪽에 오 퍼센트니까 반으로 나누면 이 점 오 퍼센트잖아요. 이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전체 백 명이 있으면 위 양극에 있는 이 점 오 명, 이 점 오 명은 우리가 비정상으로 보겠다. 그리고 요 가운데 구십오 퍼센트에 들어있으면 정상 범위로 보겠다라고 우리가 기준을 나름 정한 거죠. 그렇죠? 그렇게 봐도 크게 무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표준 편차라는 걸 기준 삼아서 위아래로 이제 자르는 경우가 많고, 이 K-리스크 말고 뭐 엠엠피아이라던가 대부분의 심리검사에서 이런 기준에 의해서 이 표준 편차 바깥에 있으면 일반적으로 비정상이라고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걸로 그렇게 기준을 삼고 있다라는 거죠. 문제점은 왜 이 표준 편차라는 거예요? 왜 이 표준 편차? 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 표준 편차를 보지, 그러니까 여기 설명에도 있듯이 이 표준 편차 바깥에 있다라는 얘기는 백 명 중에 양극단에 있는 다섯 명이니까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다. 우리가 보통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이걸 비정상으로 보자 이렇게 정했지만 절대적인 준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뭐 삼 표준 편차를 보는 경우도 있지만 아주 드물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통계적 기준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표준 편차 이게 바깥에 있으면 비정상으로 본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 기준으로는 규범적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규범적 기준이라는 거는 사회 규범에 합치하는가 여부에 따라서, 그렇죠? 사회 기준에 합치하면 정상으로 보고 그렇지 않으면 비정상으로 보겠다는 거죠. 지금 앞서서 얘기하고 있는 지능지수 같은 경우도 이 표준 편차 바깥에 있으면은 비정상이래요. 그래서 은정이 같은 경우는 칠십보다 아래에 있는 육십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비정상이라고 보는데, 평균이 백이고 표준 편차가 십오였으니까 이 표준 편차 마이너스 시그마 플러스 이 시그마 하면 백삼십이 되죠. 그러면 아이큐가 백삼십이 넘는 사람들도 비정상이냐? 통계적 기준에 따르면 비정상이지만 우리가 아이큐 백삼십 넘는 사람을 비정상이라고 하지 않지요. 왜? 사회적으로 바람직하고 규범에 부합하기 때문에, 또 이런 사람들이 적응적일 뿐더러 사회에 공헌하는 게 크기 때문에 아이큐 백삼십, 뭐 백삼십오, 백사십, 백사십 이상은 멘사라 그래서 또, 또 특별히 대우를 하기도 하고, 뭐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비정상이라고 그래서 뭐 치료를 해야 된다든가 이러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회적, 통계적인 그 기준도 있지만 사회적 기준에 따라서 합치한다면 이 표준 편차 바깥에 있어도 이거는 우리가 비정상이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어, 그러고 우리 교재 이백육십일 페이지 글상자 칠 다시 이의 희철이 사례를 보면, 희철이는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뭐 저학년 때만 해도 부모님 뜻 잘 따르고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학교와 학원 그리고 집만을 오가는 그런 아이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인터넷을 통해 컴퓨터 게임을 시작했는데 하루라도 안 하면 짜증을 부리고 부모한테 욕을 하고, 그렇죠? 부모한테 욕을 하고, 이런 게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이 사회적으로 받아들일 만한 행동이냐는 거예요. 초등학생이 부모한테 막 욕을 하고, 컴퓨터, 이 집에 컴퓨터를 없애니까 피씨방에 과도하게 출입하고, 이거는 뭐 그럴 수 있다고 할 수도 있겠는데, 뭐 이런 거 독서실 등에 간다 그러고 밤새워 게임하는 거, 이게 정상이냐, 그렇죠? 일반적인 초등학교 육 학년에게 기대되는 규범에 부합하고 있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희철이 같은 경우도 우리가 비정상으로 보겠다. 규범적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본다는 거고, 다만 이런 사회적 규범을 통해서 비정상을 구분할 때 우리가 항상 꼭 고려해야 되는 거는 문화적인 상대성이다. 문화에 따라서, 그쵸? 문화에 따라서 이게 정상, 그 나라 규범에 부합될 수도 있고 부합되지 않을 수도 있고, 그쵸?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막 우리나라 그 문화적인 걸로 뭐 무당 같은 거 막 귀신 쫓는다고 굿하고 문 막 이러면, 뭐 요즘은 그래도 그걸 조금 뭐 많이 받아들이진 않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막 굿하고 막 이러는 거를 막 아주 이상하다고 하진 않잖아요. 근데 서양 사람들이 보기에는 되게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 거죠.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문화적인 상대성을 꼭 고려해야 되고, 특히 이제 점점 우리나라가 다문화 사회로 변화되고 있는데, 이런 다문화 사회에서는 더더욱 문화적 상대성을 꼭 고려해야 된다. 그렇죠? 이런 부분을 기억해야 될 것 같고, 세 번째로는 주관적 고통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이 우리가 앞서서 얘기하는 통계적 기준과 사회의 규범적 기준은 관찰자의 관점에서 판단하는 거죠. 그렇죠? 관찰자가 어, 통계적으로 이 표준 편차 바깥에 있으니까 비정상이네. 제가 지금 하는 행동은 사회적 규범에 적합하지 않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근데 이 주관적 고통 기준은 행동하는 개인의 관점을 중요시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관적 고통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봤을 때 심리검사를 해보니까 다 정상으로 나와. 그리고 이 사람이 하는 행동을 봤을 때 크게 규범에서 어긋나는 게 없어. 학교도 가고 뭐 과제도 하고 시험도 보고 뭐 그러기는 해. 근데 본인이 나 이렇게 사는 게 너무 힘들고 괴롭다고 계속 호소를 해. 그렇죠? 본인이 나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고 나는 너무 불행한 것 같아, 내 인생이. 그리고 너무 괴로워. 이렇게 얘기하면 비정상의, 비정상으로 우리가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주관적 고통이라고 하는 거죠. 물론 주관적 고통은 여기 밑에 보면 꾀병 같은 거, 그쵸? 꾀병 같은 게 있을 수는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예, 주의해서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특히 정신건강의 측면에서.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백육십삼 페이지에 경희 씨 사례를 좀 볼, 보면은 삼십 대 중반의 두 자녀를 둔 여성이래요. 엄마네요. 결혼생활 팔 년째 순조롭게 이루어졌으며 남편도 직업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안정적인 위치에 올랐다. 고등학교, 대학교 때 알게 된 친구들과 여전히 자주 연락하고 지내도 뭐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그러던 어느 날 경희 씨의 둘째 딸이 엘리베이터에서 성추행을 당한 일이 생겼다. 어, 이건 굉장히 큰 트라우마인데, 친구들과의 모임에 참석한 후 집에 돌아온 경희 씨는 거실에서 울고 있는 딸 아이로부터 사건에 대해서 듣게 됐고, 경희 씨는 침착하게 경찰에 이를 알렸고 성추행범은 현재 구속된 상태다. 굉장히 여기까지 잘했죠. 그리고 어, 딸아이는 현재 소아정신과에서 치료적 도움을 받고 있으며 치료의 성과나 예후도 좋은 편이다. 이것도 굉장히 잘했어. 근데 치료가 종료된 시점에서 경희 씨 면담을 하게 된 심리학자는 이 과정에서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에 비해 경희 씨가 주관적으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알게 되었다. 즉 경희 씨는 딸아이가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자신이 도움이 되지 못했다는 점을 끊임없이 자책해 왔으며 최근에는 이로 인해 우울감이 높아진 상태다. 겉으로 봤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고 굉장히 대처도 잘했지만 본인이 너무 괴로워한다는 거죠. 죄책감. 이러면 이것도 비정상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렇게 당사자의 관점을 중시하는 이 주관적 고통의 기준은 여러 가지 이점을 지닐 수 있는데, 관찰자가 간과할 수 있는 것들을 어, 이제 얘기해 준다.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게 해준다. 그러니까 그 심리 검사나 아니면은 그 규범적인 기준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까 우리가 정상이다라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지만, 본인이 아, 나 너무 사는 게 힘들다라고 보고 하는 걸로써, 그렇죠? 그냥 넘어가지 않고 뭔가 개입할 수 있는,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긴다라는 거고, 중요한 거는 적절하게 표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계점에 보면 첫 번째는 이제 이런 경우가 우리나라에 제법 많은데, 본인이 힘든데 힘든지도 모르고 살고 있는 경우, 그렇죠? 너무 지금 살아가는 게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데, 그러면 어려우면 어렵다고 얘기하고, 그렇죠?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하고 도움을 청해야 되는 사람이, 사람들이 본인이 힘든데도 힘들다라는 걸 억압하고 내지는 인식하지 못해가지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 이런 경우 이제 어, 결국은 적절하게 대처하지 못하면서 나중에 몸에 이제 병이 생기게 되는 경우가 많고, 그렇죠? 두 번째는 꾀병 같은 경우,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데 본인이 막 아프다고 하는 경우, 이제 이런 거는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한계점이 있다라는 거죠. 다만 이제 이런 꾀병 같은 경우는 엠엠피아이라는 심리검사를 해보면 이게 지금 꾀병인지 아니면은 좋게 보이려고 하는 건지 문제 없어 보이려고 하는 건지 이런 것까지 보여주는 지표가 있어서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기는 하지만, 이 주관적 고통 기준에서의 한계점은 어, 그 사람이 보고하는 게, 얘기하는 게 정말인지 아닌지 확인할 만한 것이 마땅치 않다라는 점이 한계점이라고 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역기능적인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역기능적인 기준. 이제 부적응적이라는 말과 굉장히 비슷한 건데, 어, 특정 행동이나 반응이 대인관계에서 역기능을 초래하거나 직업적인 역기능을 초래하는가 여부로 정상과 비정상을 구분하는 거다. 학생이면 정해진 시간에 학교에 와서 수업에 참여하고 수업도 적극적으로 열심히 참여하고, 그쵸? 그 다음에 친구들과 적절하게 대인관계를 잘 유지하면서 지내고, 이게 기능적인 것인데 뭔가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보는 건데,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 매번 지각하고, 그쵸? 과제 내라 그래도 과제도 안 내고, 음, 다음에 그 과 친구들과도 뭐 거의 교류가 없고, 이러면은 역기능적이다라고 한다는 거죠. 제가 교재에 설명하고 있는 걸 보면 대인관계에서 역기능이라는 건 사회적 역기능이라고도 하는데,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지 못하던가 안정적이거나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거나, 그다음에 타인으로부터 심각한 거부감을 초래하는 행동을 보이는 사람들을 대인관계에서 사회적인 역기능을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이건 비정상이다라고 본다라는 거죠. 직업적인 역기능은 안정적인 직업생활을 영위하지 못하던가, 최근에 보면 그 직장인 사이트, 직장인 커뮤니티나 이런데 어, 취직한 지 두 달, 세 달밖에 안 됐는데 회사 못 다니겠다 그러고 뭐 이직할까요? 여섯 달 됐는데 뭐 이런 글들을 종종 보게 되는데, 이게 역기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제대로 적응하지 못하고, 그렇죠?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주어진 역할을 생산적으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직업적인 역기능이라는 거고, 앞서서 얘기한 대로 학생이 학교 생활 제대로 못하는 것도 역기능적이다라고 보는 거죠. 정상이 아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재 이백육십사 페이지에 나와 있는 진혁 씨 사례도 보면 이십 대 후반의 남성인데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고 어머니 권유로 정신과에 내원했답니다. 본인은 스스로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주관적인 기준에서는, 주관적인 고통 기준에서는 정상인 거죠. 근데 이제 병원에 갔는데 어, 진혁 씨가 진 빚을 어머니가 대신 갚아주는 조건으로 병원에 가도록 했고, 진 빚은 이천만 원 정도인데 대학생 할 때부터 빚이 있었고, 도대체 대학생이 무슨 빚이 있는지 있어봐야 학자금 정도라면은, 학자금 대출을 요새 많이 하니까 그런 빚이라면은 어느 정도 그 이해가 되는데, 어, 그런 것 같지는 않죠. 도박 같은 거, 막 술값 자기가 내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거 좋아해서 그러다 보니까 빚을 지게 되고, 그렇죠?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술 마시고 지각하고 결근하고 한 회사를 오래 다니지 못하고, 누가 봐도 비정상이죠. 이런 거. 이런 게 이제 역기능적인 기준에서 비정상이라고 한다. 역기능적인 기준의 이점은 판단이 수월하다. 드러나니까. 바로 드러나잖아요. 어, 좀 이상한데 뭔가 할 거 제대로 못하는데.
그리고 사회적 직업적 문제가 초래되고 주위 사람들로부터 문제점이 간파되어, 간파되기 때문에 빨리 드러나게 되고, 그래서 이 진혁 씨 사례처럼 전문가의 도움을 빨리 요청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역기능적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약간 이 기준이 모호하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네 가지의 기능에 대해, 기준에 대해서 살펴봤고, 정상과 비정상을 구분하는, 앞서서도 우리가 공부했듯이 인간은 워낙 복잡 다양한 존재이기 때문에 또 다양한 환경 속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한 가지 기준을 일률적으로 적용하지 않고 이 네 가지 기능을 기준을 종합적으로 어, 고려해서 정상인지 기, 비정상인지를 판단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 네 가지 기준에 대해서 살펴봤고.